네, 어제 꽃을 세계 꽃 식물원에 가가지고 꽃 하나 샀어요. 분위기를 바꾸려고. 이거 둥 거기다 올려 그냥.
아니 그거 말고 또 있어.
또 있어? 왜 이렇게 많어? <laughs> 오늘이 거의 삼월 사일이지만 오늘은 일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일일. 일일 마찬가지여서 다들 발주서 들고, 예, 어제 찾아온 것도 있지만 주말에 오다 들어온 거는 지금 찾고 있어서 월초에 월요일에 제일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 있다는 게 또 뭘까요? 또 있죠?
거기다가 옵트 더블유 에잇 그 팔, 팔 인치.
빨간. 아, 지금 왔어. 저 밖에 있어. 그냥 갖다 그럼 바로 실어버려. 저기 저기 저 구름아 저기 있잖아.
이거 얼마야? 그래, 이십 개. 일, 이, 삼, 사, 오. 근데 열 개밖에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아니야. 저기야. 용수야.
여기 와 있겠지. 여기 있다. 여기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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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다 할 거야.
또 있어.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여기. 용수야. 여기 있다. 이리 와봐. 어. 이거.
동서남북으로 용접봉 배달해드립니다. 예, 아무리 바빠도. 스톱! 됐어, 됐어, 스톱, 스톱. 그냥 빼요. 어. 야, 이 몇 톤이야. 차 빠꾸나 하는 것 같다. 차 빠꾸나. <laughs> 맞아, 맞아.
이씨. 깨져. 이렇게 이렇게 놔도 하나는 안 넘어지. 오, 오다가 또 왔어. 더 가, 더, 더 들어가, 더. 그래도 지게차 운전면허증 자격증 있으니까 스톱. 비켜, 비켜. 내려놔, 내려놔. 뭘 내려? 그냥, 그냥 실지.
다시 올려야 되죠?
아, 갖다 실으라고.
네.
이건 어디요? 아이고. 나. <laughs> 야, 진짜. 야, 씨. 매일 이렇게 나가면 대박 나겠다. 에?
네?
매일 이렇게 나가면 대박 나겠어.
아, 그렇지. 이렇게 나가면요.
<laughs>
지켜봐, 선수.
이거 두 개만 또 땅으로 내려놔야 되겠는데요? 용접.
지금 땅으로 내려와요.
다 챙겼냐, 일단은?
예.
그리고, 그, 용접 아니야, 용접봉 열 개 더 있어. 여기 열 개 더 찾아야 돼. 일로 와봐.
어디요, 어디요?
잠깐, 일단은. 베스트. 영구 열롤만 실어줘. 이거 열롤. 여기, 이거 열롤, 이거. 영구, 영구 열롤.
케이씨 이십팔 년.
응.